네, 안녕하세요. 행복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행복하십니까? 저는 푸드표현예술치료를 통한 행복 코치 최수란이라고 합니다. 박수! 아, 예. 오늘은 어, 행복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거예요. 어, 행복이란 뭘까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면 내가 선택하는 것?
선택이요.
아, 선택이요. 훌륭하십니다. 그럼 행복이 뭘까요? 행복이. One, two, three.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우와, 좋아요. 어, 그러면 행복의 반대말은 뭘까요?
네.
불행? 불행이요. 아, 불행이구나. 그러면 가장 불행한 거는 언제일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사실 우리가 언제 행복한지 잘 몰라요. 그리고 행복이 뭐냐고 물으면 대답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반대로 그러면 언제가 제일 불행해? 그래서 저희는 오늘 그 죽음에 대해서 지금 고찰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앞에 보시면은 저희 쉘 있어요. 조개 껍데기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버섯, 이걸로 해서 지금부터 자기의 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렌지를 보면은 굉장히 긍정적 정서가 올라오고, 그다음에 뭐 이런 과일을 깎거나 이러면 굉장히 몰입하잖아요. 사과 깎을 때 엄청 몰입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이것들을 어, 너 하나 먹어 하고 나눠줬을 때 굉장히 좋은 관계가 만들어지고, 또 그런 관계가 만들어질 때 삶의 의미가 되고, 그리고 심지어 이 오렌지는 잘라서 이렇게만 해도 작품이 되는 성취감이 있어서 행복의 모든 조건을, 다섯 조건을 다 충족하게 하는 푸드표현 예술 치료가 음, 정말 어, 거기에 어, 만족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생각을 잠시 해봤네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